안녕하세요, EnjoyWhisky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위스키는 요즘 엄청 핫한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. 글렌파클라스 백오고요. 이 제품은 일본 직구 제품이고 일 리터 제품입니다. 요즘 씨에스가 엄청 대란이잖아요. 그래서 이 파클라스 백오 굉장히 맛있게 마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파클라스 백오가 썰로트가 되게 강해서 어, 이게 되게 화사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게 호불호가 되게 강한 위스키잖아요. 근데 이게 삼 대 쉐리 명가 중에 한 개인데 어, 호불호 강한 걸 이걸 어떻게 잡는지 제가 살짝 저도 배웠지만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딱 땄을 때는 되게 스파이시한 느낌이 날 것 같은 쉐리 위스키의 컬러가 있습니다. 음, 확실히 도수가 높아서 그런지 알코올이 치는 느낌이 있고요. 되게 스파이시합니다. 음, 이 위스키는 되게 화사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. 되게 그 썰로트가 있어가지고 이 썰로트를 싫어하면은 거부감이 드실 수 있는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. 그치만 이게 혀에 닿았을 때 살짝 이 화사한 느낌도 꽃 같은 느낌? 이런 느낌이 나는 쉐리 위스키인데요. 음, 제가 듣기로 이 파클라스 백오를 되게 맛있게 마시려면은 그 전에 생명의 물에서 민우빠 마스터님이 파클라스 패밀리 cask를 반 나눠서 나눠가지고 그 장기 숙성시켜가지고 따로 bottle layering 시켜서 드셨잖아요. 그거랑 똑같이 파클라스 백오 같은 제품은 바, 네, 반을 옮겨 담아서 bottle layering 시키면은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 예. 그냥 되게 간단합니다. 빈 술병에다가 파클라스 백오를 이렇게 담으시면 됩니다. 담으셔가지고 예, 대충 반반 맞춘 것 같죠? 그러면은 이거를 다 드셔가지고 네, 이렇게 반반 나누신 다음에요. 이 제품을, 어, 육 개월 뒤에 마시면은 굉장히 향긋하고 화사하게 파클라스의 특징이 되게 잘 살아나는 위스키가 되고, 어, 이 파클라스 백에서 나오는 salt도 되게 많이 잡히고 스파이시도 되게 많이 잡히거든요. 이렇게 드시면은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마셨을 때도 음, 스파이시함이 조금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, 음, 스파이시한 쉐리를 사용해서 그런지 고소하거나 이런 느낌보다는, 어, 화사한 느낌도 많이 들고, 어, 살짝 맵다 이런 느낌도 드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육 개월이나 더 장기 숙성시킨 다음에 드시면은 되게 맛있게 위스키를 드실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백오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냥 마셨을 때는 조금 많이 스파이시해서 그렇게 추천하지 않지만 이렇게 airing 시키고 나중에 드시면은 되게 맛있게 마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시도해 주시면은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서, 어, 한번 시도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